10장 예외 처리입니다. 예외 처리 중요하죠? 네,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예외 처리 관련된 내용부터 봅니다. 아이고, 414페이지 예외 처리. 그래서 try catch죠. try catch에서 이제 중간에 throw, 그래서 이제 흔히들 예외를 던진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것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좀 살펴볼게요. 책을 좀 읽어보면서 내용을 잡도록 할게요. 일단은요, 문법부터 봅니다. 문법. 여기 보면 어떻게 생겼냐면, 뭐 제일 중요한 키워드는 이거예요. 어떤 일을 시도하다가 문제가 생기면 다른 한쪽에 집어던지고 받은 쪽에서 수습한다는데, 이게 쉽게 말하면은, 그러니까 try라고 돼 있고 blah blah 뭐 이 안에서 제 어떤 코드가 실행이 되겠죠? 그 다음 여기서 이제 catch를 하겠다라는 거예요. 어떤 경우에 이제 소위 이른바 예외가 발생하면 요로 이제 제어의 흐름이 한마디로 goto문을 쓴 것처럼 갑자기 일로 워프해요. 이렇게. 그것이 이제 try catch문의 핵심인데, 예. 근데 이제 이런 것을 이른바 이제 그 구조화된 예외 처리라고 불러요. 자, 일단 이 구조화된 예외 처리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C언어 스타일로 하자면, 쉽게 말하면 이런 거예요. 어떤 어떤 작업이 완료되기 위해서 만약에 A와 B와 C가 모두 전제돼야 될 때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카피를 한다 이거야. 그랬더니 원본이 있고요. <clears throat> 원본 파일이겠죠. 그 다음에 이어서 사본 파일도 있어야 되겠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리고 메모리도 뭔가 확보를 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 코드가 어떤 식으로 나올 것 같냐면, if, 그러니까 원본 A가 성공했다면, 그러면 if 또 나와서 B가 성공했다면, if 또 나와가지고 C가 성공했다면 이렇게 가는데, 이게 문제는 이거하고 쌍을 이루는 else, 실패했다는 거죠. 그러면 이게 순서대로 A, B, C면 파일을 첫 판부터 열려고 했는데 여기서 실패했대. 그럼 그냥 끝났어. 그럼 돼. 근데 이제 이것까지는 잘 됐대. A는 성공했는데 B에서 실패한 거지. 그럼 여기서 뭐 해야 되냐면 A를 수습해야 돼요. 근데 C까지 하다가 실패했다는 얘기는 여기서 A하고 B에 대한 문제, 여기 둘은 성공한 거니까 뭐 파일을 열었다면 닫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식의 코드가 되게 안 좋은 거예요. if문 안에 if문 안에 if문이 나와서 이게 그러니까 뭐 잘 되는, 그러니까 경우를 따져가지고 잘 되는 경우만 쫙 따져가지고 성공하면은 최종적으로 여기, 그러니까 if문 이쪽이죠. 이쪽 부분의 코드가 이른바 성공인 거고 나머지 부분 코드 전부 다가 이른바 실패한 경우야. 다른 말로 하면 예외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예외 처리 코드 자체가 상당히 이렇게 구조적으로 지저분해지는 거죠. 그래서 이걸 사람들이 나중에 어떻게 바꿨냐면 이런 형태로 바꿨어요. 예를 들면은 한동안 이렇게 했었어요. If A를 하라 이거지. 그런데 이게 A가 만약에 A를 하라고 해서 성공을 하는 게 아니고요. A를 하려고 그랬는데 만약에 A 실패를 한 거지. A를 실패했다. 뭐 실패라고 쓰지 말고 제가 느낌표 A라고 그럴게요. 느낌표 A 실패했어. 그럼 어떻게 하냐면 go to 해가지고 에러 루틴으로 가라는 거야. 이렇게. 그럼 여기에다 지금 에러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가 이제 뭐라고 뭐라고 처리 로직을 넣어놔요. 그리고 이제 비슷하게 if 뭐 B가 잘못되면 또 go to 어디로? 에러로 가라 이거지. 그러면 if 또 어쩌고, 그러면 또 C가 잘못되면은 뭐 느낌표 C면은 그럼 또 여기로 가라 이거지. 그러니까 문제가 나면 싹 다 일로 가도록 그러니까 말이 좀 웃긴데 몰아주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이 안에 소위 이제 예외 처리에 대한 부분이 한 곳에 몽땅 몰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 부분 외에는 소위 이제 성공 잘 된 애들만 이 위로 나가는 거고, 이렇게 하는 게 유행이었어요. 그래서 C 언어에서는 그 예외를 C 언어에서는 별도로 이제 예외 처리 그런 게 없으니까 C 언어에서 제가 알기로 goto문을 쓰는 거의 유일한 구조가 딱 이 구조예요. 그 외에는 goto문이 나오질 않아요. 근데 이것도 어쨌든 goto잖아요. 좋은 게 아니죠. 그래서 아예 문법으로 만들어 버렸어. 어떻게 됐냐면 그래서 try 라고 해서 scope로 이렇게 열어버린 거고요. 그래서 catch 이렇게 해서 또 scope로 만들어. 그러면은 여기에서는 이제 코드에 이렇게 흐름이, 구문의 흐름이 막 가. 그러다가 여기에서 이제 예외라는 게 생기잖아요. 예외 A가 생겼어요. 뭐 또 가다가 예외 B가 있고 예외 C가 있고 그러면 몽땅 다 어디로 가라? 요로 가라 이거지. 몽땅 다 일로 싹 한 대 몰아주겠다. 그러니까 이른바 아까 제가 몰아주기라고 했는데 그 몰아주기, 그러니까 잘못된 상황에 대해서 한 방에 처리할 수 있도록 코드를 싹 모아놓을 수 있더라 이거죠. 자, 그리고 그러니까 이제 그 일단은 이 예외라는 것의 다른 이름은 아마도 에러겠죠. 근데 그 소위 이제 무엇이 에러일까? 그러면 뭐 예를 들면 파일을 개방하는데 실패한 것도 뭐 그럼 if문을 이용하겠죠. 그래서 if문이 나오는 경우도 해당이 될 텐데 일단은 if로 비교를 하는 경우도 있고 안 하는 경우도 있어요. 에러를 구별할 때 if문 가지고 이게 뭐 null을 반환했냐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이렇게 보는 경우도 있고 다른 형태, 그러니까 뭐 객체 생성이라든지 아니면 메모리 확보 실패라든지 좀 다양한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예외를 if문 같은 경우로 별도로 구분하지 않아도 에러가 발생되면 무조건 일로 코드가 뛰도록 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탄생한 게 try catch고 그래서 이게 굉장히 구조적으로 아주 간단하게 그 예외 로직을 작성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코드를 좀 보겠습니다. 어떻게 생겼냐면 문법은 일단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이제 에러가 생겼다 그러면 throw 해가지고 이렇게 에러 코드 뭐뭐뭐 그럼 글로 뛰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러가 생겼다 안 생겼다는 if문으로 할 수 있는 거죠. 할 수 있는 건데 그러면 에러 코드가 뭐다 이렇게 돼요. 그러면 이게 이제 웃긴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일일이 goto문 한 거랑 뭐가 달라? 그죠? 어차피 여기서 if 해가지고 할 거면 그냥 goto문 써갖고 뒤로 뺀 거랑 별로 안 달라 보인다는 거죠. 그 참 근데 예외가 발생하는 상황 같은 경우 예를 들면은 cin 이제 키보드로 이제 사람들이 정보를 넣으면은 그 수를 가지고 뭘 나눠요. 근데 만약에 이제 이게 0이 돼버리면은 당연히 오류가 나게 돼 있어요. 그죠? 어떤 숫자를 0으로 나누면 심각한 오류가 나니까. 그러면 그 자체가 심각한 오류죠. 그래서 이게 처음부터 0인지 조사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저런 식으로 내 스스로 구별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어쩌고저쩌고 몽땅 따로 떨어져서 가. 그죠? 자, 몽땅 따로 떨어져서 가요. 그러니까 뭐 정상적인 경우 뭐 만약에 이게 0이다 그럼 throw b 아니면 뭐 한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럼 요렇게 이제 처리를 하도록 해놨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래가지고 그 뭐라 그럴까. 그러니까 구별 자체만 놓고 생각하면은 네, 여기서 받아서 나누셈을 수행하기 전에 한다. 뭐 요런 성공 코드가 일로 간다. 이 점은 같은데 일단은 이게 이제 객체가 돼버리면 좀 다르게 갈 수가 있어요. 함수가 되거나. 그럼 함수가 됐을 때 참 좋아요. 그래서 이제 그 얘기를 조금 봐야 돼요. 사실 여기까지는 이제 goto로 나눈 걸 당장 크게는 안 오는데 일단 기본적인 구분은 if문까지 가지만 이게 함수 속으로 얘가 들어갈 가능성을 생각하라. 그러니까 여기 throw라는 구문이 생겼다라는 것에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이 점이 중요해요. 이 점이. 어디서든 try문 안에서 이 throw가 나오면 무조건 캐치로 뛰어요. 그게 어디든. 이 점이 중요한 거고. 그래서 뭐 이제 그 내용을 보시면 캐치 다중화 얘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캐치를 하는데 뭐 예를 들면은 예외가 났는데 뭐 때문에 났냐 이거죠. 그러면 뭐 예외를 뭐 이렇게 입력 범위를 벗어났냐, 어? 그 있지도 않은 메뉴를 선택했냐. 그러면 캐치할 때도 종류별로 그냥 에러 하나를 탁 띄는 게 아니고 그것에 따라서 에러 형태를 다르게 해요. 근데 자료형이 지금 벌써 다르죠? 이렇게 보면. 그죠? 그래서 여기 보면 이 try 구문에서는 뭐만 나오냐면 프로그램을 잘 짰을 때 모든 게 내 생각대로 잘 돌아갈 때만 딱 짜요. 이게 중요한 거죠. 어디서 throw가 나왔어요? 함수 속에서. 그러니까 이 안에서 throw를 던졌단 말이에요. 조사를 하는 건 똑같죠. 그런데 그게 다른 함수로 넘어갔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서 throw를 해도 이렇게 각각 맞춰서 캐치가 돼요. 요게 중요한 거죠. 이게 goto에서는 불가능하거든요. 그 코드가 너저분해지지가 않아요. 정상적으로 프로그램이 잘 돌아갈 때 어떻게 돌아가는지 흐름이 한눈에 딱 보여요, 이게. 그러니까 구조화된 예외 처리를 잘 해주시게 되면은 예외 처리 로직을 별도의 함수로 따로 뺀다든지, 그래서 세세한 흐름이 아니라 큰 틀의 흐름이 무엇인지 볼 수 있다라는 거고, 그것에서 문제가 났을 때 세세한 흐름을 따로 볼 수도 있고 디테일하게, 그리고 각각에 맞춰서 예외 처리 로직도 개별화해서 다중화할 수도 있고, 그게 굉장히 큰 장점이 있죠.
이렇게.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은 이제 그림으로 설명을 해놨는데 뭐 사실 그림이 그렇게 뭐 썩, 예. <laughs> 그러니까 여기 보면 요게 중요한 거죠. try 했는데 제대로 된 흐름. 그러니까 잘 되면 이렇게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처리 뭐 하다가 예외가 나면 예외 처리 로직에서 throw 하는 부분을 이 안에 넣어놨더니, 그러니까 이름 입력받고 무슨 처리해서 뭐 한다 뭐 한다, 이게 큰 틀의 흐름은 쫙 무슨 설계 보듯이 보는데, 문제가 났을 때 놓치지 않고 전부 다 만들어 여기서 이제 처리가 할 수 있도록 상당히 쉽게 구조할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하면. 네. 근데 이제 굳이 그 과정에서 switch case문이나 다중 if가 없어도 요게 맞춰서 알아서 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류하는데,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게 C 언어에서 goto로 짰다면 이랬어야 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굳이 이렇게 하지 않아도 throw 할 때 이 부분에서 맞는 것을 따라가게 돼 있어요. 기계로 컴파일 될 때 그렇게 돼요. 네. 그러니까 if문하고 switch case가 빠져나가는 거죠. 이는 굉장히 큰 장점이죠. 네. 이렇게 장점입니다. 네, 그 점이. 그래서 뭐, <clears throat> 자, 아무튼요. 그 점이 장점이고요. 그래서 요게 이제 여기 뭐 이게 이제 써놨습니다만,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구형 방식으로 써도 틀린 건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소위 깔끔하지가 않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깔끔하지 않다는 거는 나중에 유지보수성하고 직결돼요. 그래서 이제 하는 일이 이제 이것저것 다른 것들이 막 여기저기 뒤섞이는 게 아니라 깔끔하게 분리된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죠. 네, 그래서 요거는 그렇구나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뭐 여기서 catch에서 이제 여기 점점점 3개를 줄 수가 있는데, 이러면은 이제 이렇게 해버리면 switch case 디폴트문처럼 역할을 해요. 그래서 이제 모든 예외가 일로 다 오죠. 이렇게. 근데 또 이제 요거를 아예 이제 객체로 구현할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이제 자료형 하나로 예외를 규정할 수도 있지만, 아니면 그 안에 이제 좀 더 디테일한 예외 내용을 설명하기 위해서 아예 이렇게 클래스로 규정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클래스로 규정을 해주면은 여기 보면 이런 식이죠. 에러가 났는데 코드는 뭐고 메시지 뭐다, 뭐 때문에 났다, 이런 게 이 안에 들어가도록. 그러면 쭉 가다가 오류가 났는데 이렇대. 그럼 요런 내용을 주고, 그러면 throw 하면은 if 넘어가서 일로 오겠죠. 그럼 에러 코드가 뭐고 요렇게 여기서 catch 되잖아요. 근데 이거를 지금 여기서 할 게 아니라 뭣도 된다? 밖으로 넘어가서 메인 넘어가서 어떤 함수 속에서도 가능하다는 거죠.
이 과정에서 너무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함수가 함수를 부르잖아요? 그럼 스택이 쫙쫙쫙쫙 올라가죠. 그러니까 여기 설명한 대로 그럼 스택 프레임이 여러 개가 올라간다. 그러니까 여기 지금 보면은 여기 지금 메인 함수 쪽에서 일단 먼저 보면은 얘가 try를 하는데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이게 이제 스택을 그림을 그리자면 메인 함수가 이렇게 불렸다는 얘기는, 자, 스택은 또 선이 삐딱하네요. 스택은 위로 증가하죠? 밑으로 증가하는 건 메모리의 주소죠. 그럼 여기서 이제 메인 함수가 호출이 됐는데 여기서 이제 뭘 호출했냐면 여기서 이제 test func 3죠. 그러니까 선 딱 긋고 test func 3번을 호출했어요. 그랬더니 이 위에서 다시 어쩌고 앉았냐? thread func 2번을 불렀단 말이에요, 여기서. 그죠? 그래서 여기서 다시 thread test thread란다. test func 2번을 여기서 불렀어요. 그랬는데 마지막으로 test func 1번을 최종적으로 불러요. 근데 이제 재밌는 건 뭐냐면 이 1번에서 여기서 이제 예외를 만약에 던지면 어떻게 되겠냐는 거예요, 이제. 그죠? 그래서 빵 던지면 어떻게 될까? 그래서 여기서 예외가 안 생기는데. 근데 이제 저거를 딱 던져버리면은 이렇게 스택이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 그림을 나와 있는데 이게 함수가 원래는 반환할 때 이 스택이 사라지죠. 그러니까 얘가 리턴하면서 이 스택이 사라지고 이게 리턴하면서 얘가 그 다음 얘가 밑으로 돌아가면서 사라지는데 이때 여기다 대고 그냥 여기 throw죠, throw. 여기 딱 하나 넣어놨잖아요. 그 function 1에서 throw 요거 0 하나 딱 넣어놨더니 요걸 주석을 풀면 요거 하나 딱 넣어놨더니 이게 싹 한 방에 사라지고 여기로 팡 뛰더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예외가 났을 때 함수가 반환 반환하도록 리턴할 수 있도록 구조화 시킬 수 될 때가 있어요. 그러면 호출자 쪽에서 그 코드의 반환값을 조사하는 방식으로 리턴 리턴 가야 되는데 얘는 그럴 필요가 없고 한 방에 가고 스택도 깔끔하게 정리를 해준다는 거죠. 이거는 대단히 큰 장점이죠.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스택 풀기 unwinding이죠. 그래서 코드가 이제 굉장히 간결해진다 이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게 이제 여러분이 기억하시려나 모르겠는데, 아니 기억을 당연히 하시겠죠. C 언어에서는 메모리를 동적 할당한다고 했을 때 C 언어에서는 이게 재밌는 게 M allocation 이게 이제 정체성이 함수라는 말이죠. 근데 이게 C++로 오고 나니까 new라고 하는 얘가 뭐냐면 정체성이 연산자예요. 그러면 이게 갖는 의미가 뭐냐는 거야. 함수 같으면 반환값을 보고 소위 이게 메모리가 할당이 성공했냐 아니면 실패했냐 이걸 따져볼 수가 있는데, 연산자라는 건 이거는 실패를 고려하겠다라는 그런 개념이 아닌 거예요. 그러면 예외 발생 시 이걸 어떻게 처리하지? 그럼 사실은 되게 애매해요. 근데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 이게 C언어 예를 들면은 여러분 사이즈를 말도 안 되는 걸 그걸 new 하자 그러면은요. 그죠? 이렇게 생성자 같은 데서 그럼 이제 사용자가 이제 이걸 갖다 쓸 때는 사용자한테 뭔가 값을 입력받아 가지고 이렇게 객체를 생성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어디서 했냐면 try 안에서. 그랬더니 재밌는 일이 벌어졌어요. 만약에 예외 로직을 넣는데 이렇게 bad allocation이라고 집어넣으면은 굳이 이 상황에서 34 여기가 진짜 중요하죠. 진짜 중요하죠. 진짜 중요하죠. 굳이 if문이 필요 없어요. 그냥 바로 일로 뛰어요. 굳이 if문이 필요 없어요. 자, 그 대화방에 회칼님 질문을 주셨는데 에러 구분을 어떻게 하냐고 하시는데 throw 갖고 해요. 하는데 이렇게 알아서 되기도 한다는 거죠. 객체화되어 있으면. 그래서 메모리 할당의 경우 얘가 성공했나 실패했냐, 특히 이렇게 생성자 같은 경우는 반환값이 없잖아요. 그러면 반환값이 없는데 성공했는지 실패했는지 어떻게 알아요? 그죠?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얘는 호출되는 하는 시점을 알고는 있지만 내가 명시적으로 부르는 게 아니잖아요. 알아서 불리는 함수죠, 생성자는. 하지만 그 과정에서 메모리 생성 오류가 난다면 여기서 캐치가 가능해요. 이렇게 이 점이 대단히 강력한 좋은 점이죠. 그래서 구조화된 예외 처리에서 가장 좋은 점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특히 메모리 할당과 관련해서는 이런 구조화된 예외 처리를 해주시는 것이 굉장히 유용하겠다. 네. 특히 이제 이런 마이너스 1 이딴 거는 이제 4기가 할당하려고 하는데 이건 불가능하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에 이제 이렇게 딱 나오는데 문제는 이거를 무시하시면 어떻게 자연스럽게 예외 처리 로직을 타게 돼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제 굉장히 자연스럽게, 예, 자연스럽게 이제 뭐 때문에 에러가 나는지도 알 수 있고 처리할 수도 있다는 거죠. 자, 예외 처리 관련해서 제대로 하자 그러면 할 말이 많을 수도 있겠는데 딱 필요한 문법만 모아서 정리하면 딱 요 정도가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내용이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요. 예. 하여튼 뭐 쉽게 갈 수 있지 않습니까? 특히나 이 점 다시 한번 거듭 강조하는데 new 있죠? 연산자라는 점. 이게 구조화된 예외 처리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연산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C 언어는 좋든 싫든 어쩔 수가 없어요. 얘는 이게 성공 실패인지 if문으로 볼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구조화된 예외 처리 덕분에 new는, 즉 동적 메모리 할당은 연산자로서 존재할 수 있는 거죠. 자, 이 정도면 뭐 충분히 정리가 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굵고 짧죠? 네. 어우, 좋아. 그죠? 네. 여기까지. 질문 혹시 있으십니까? 질문 있으신가요? 네, 질문 없으십니까? 네. 강의가 너무 짧았나요? 네. 너무 짧으니까 적응 안 되죠. 네, 일단 종료.